이 사주를 보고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이 사주는 병자년에 태어나서 신묘월에 신축일에 신은 불명 모르는 입장입니다. 신금으로 태어나서 묘월에 태어났습니다. 여기 이제 사주 이제 여섯 자만 가지고 해설하는데 목이 하나, 화가 하나, 토가 하나, 수가 하나, 금이 두 개, 수가 하나입니다. 그래서 목, 화, 토, 금, 수. 오행은 여섯 자지만 골고루 있는 입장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분이 이제 75 대운을 10년을 살아가고 있고 금년에 이제 무술년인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건명 여자인데 그 유명한 신성일 씨 부인 엄앵란 씨, 영화배우 엄앵란 씨 사주인데요. 그 이제 인터넷에서 봐서 이렇게 한번 해보는데 지금 보면은 이 양반도 뭐 수술도 크게 하고 몸이 많이 불편하나 봐요. 근데 그 남편 신성일 씨는 이제 폐암으로 지금 3기인가 투병 중에 있는데 본인도 지금 몸이 아프고 또 나이가 지금 83이니까 아주 노인네죠. 그래서 지금 몸이 여러 가지 아픈 면인데 이 양반이 이제 신금으로 태어났는데 신금 옆에 하나 있고 또 남자하고 이렇게 합이 들어서 이렇게 된 거다. 원래는 이 사람이 저거 지금 이제 시는 몰라요. 시는 남자가 있는지 모르는데 일단 이걸로 보면 이제 남자가 하나라서 그런지 신성일 씨가 그렇게 바람도 많이 피고 여자관계 복잡해도 끝까지 이혼을 안 해줬잖아요. 각방을 쓰는 정도가 아니고 각 집을 산 지가 지금 오래됐습니다. 이 신성일 씨는 지금 경상북도 거의 영주인가 될 거예요. 영주시. 거기서 지금 한옥 잘 지어가지고 거기서 살아요. 그 팬들이 늘 들락날락하고 그런 거, 저 텔레비도 여러 번 나왔어요. 나도 이제 봤는데 그 한옥을 좋아해가지고 그거 이제 엄앵란 씨는 여기 서울 살고. 근데 지금 운을 보니까 충미충이 됐어요. 충미충은 이거 배우자를 충하니까 배우자가 없어지는 거예요. 이혼하든지 사별하는 건지. 요 10년을 살아가는 운인데 또 금년에가 또 무술년 하니까 축, 술, 미 삼형살까지 겹쳐서 운이 안 좋게 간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두 사람 다 이제 아플 때가 됐고, 그래서 이분이 묘도 역마살, 자도 역마살, 아니서 뭐 도화살, 묘도화, 자도화. 그 이제 도화살이 많은 사람들이 끼가 있다, 연기자가 많다, 연예인이 많다, 예술성이 있다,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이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배우가 됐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이제 그 20대부터 상당히 인기가 있었는데 20대가 또 이제 자운이에요. 자도와 운이니까 더욱더 그랬던 것 같고, 그래서 신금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미남 미녀가 이제 많다고 그럽니다. 보석이라서. 근데 엄앵란 씨가 신성일 씨 만나가지고 둘 다 스타였죠, 그 당시에는. 근데 엄앵란 씨는 이성 문제가 조용했지만 신성일 씨는 항상 주변에 여자 문제가 많이 있었죠. 워낙에 잘났으니까. 그래가지고 그 남편 뒷바라지 하는 거, 국회의원 출마 몇 번 해가지고 한 번은 됐지만은 쫄딱만 해가지고 그거 다 뒷수습하니라고 식당에 가지고 다 그걸 뒷받침했다는데, 또 나중에 구속되니까 또 이제 옥바라지 하니라고. 그래서 평생 그렇게 살아왔는데, 그 시중에 엄마들은 나이 먹은 사람들은 다 엄앵란 씨가 대단하다 그런 거예요. 아침마당 나와서 뭐 여러 번 그런 얘기 많이 썼죠. 그래서 엄앵란 씨가 참 인간적으로 좋다, 대단하다, 많이들 이렇게 칭찬을 많이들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나이가 먹어서 이제 아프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, 남편이 또 그 암 투병 중이라고 하니까 그 노인네들이 암이 오면 그 회복하기 어렵습니다. 젊은 사람들 같으면은 이제 기운이 되니까 그러지만은 80 넘어서 암이 오면은 그 회복하기 어려워요. 운때도 그렇게 안 좋고 그러면 어쨌든 지금 보니까 충미 충이 딱 배우자 충파가 오는 운이라서 좀 어려워 보입니다. 어쨌든 털털 털고 일어나야 팬들이 많이 좋아할 텐데, 이런 입장에서 내가 생각이 나서 한번 찾아봤더니 운이 그렇게 안 좋게 갑니다. 안 좋게. 여기까지입니다.